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마지막 때 남은 전쟁들, 오늘은 열한 번째 시리즈 영상입니다. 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 책이 출간이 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천년왕국 이후 끝에 있는 곡.마곡 전쟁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절대 이 전쟁은 에스겔 삼십팔 장 곡.마곡 전쟁과 같은 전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계시록 십구 장에 있는 아마겟돈 전쟁을 최후 심판 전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유황불못에 들어갔, 들어갔으니까 그들의 최후 심판이 되긴 하겠지만 진정한 최후 심판은 어, 천년왕국 이후에 있는 이십 장 십 절 사단이 유황불못에 들어감으로 진정한 최후 심판이 집행되는 사건이 어, 천년왕국 이후에 있는 곡.마곡 전쟁입니다. 어, 이 심판은 창세전에 하늘에 있었던 반역 사건이죠. 하나님의 보좌를 찬탈하려고 했던 천사들의 반역 사건. 이것을 그때 하나님께서 어, 심판을 하지 아니하시고 마지막 끝에까지 유예시켜 놓으셨죠. 셋째 하늘에서 공중으로 쫓아내시고 어, 하나님께서 음, 이제 최후 끝에까지 그 심판을 유예, 유예해 시켜 놓으셨다가 계시록 이십 장에서 천년왕국이 끝나고 마지막 곡.마곡 전쟁 끝에 어, 이십 장 십 장에서 이 사단을 유황불못에 넣음으로 진정한 최후 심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천년왕국 끝에 있는 최후 심판은, 이 전쟁은 물질세계의 마지막 전쟁입니다. 제가 물질세계라고 강조하는 것은 천년왕국이 물질세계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해 왔습니다. 천년왕국을 강의하면서 어, 이 물질세계, 이 물질세계의 마지막 전쟁이 천년왕국 끝에 있는 곡.마곡 전쟁입니다. 그래서 어, 물질세계의 마지막 전쟁, 천년왕국 끝에 있는 곡.마곡 전쟁. 진정으로 창세전에 있었던 하늘 반역 사건을 심판하는 마지막 최후 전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전쟁도 앞에서 살펴보았던 대로 그 순서, 그 틀에 맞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쟁은 언제 있느냐? 시기가 언제냐? 시기가. 시기가, <clears throat> 시기가 천년왕국 끝에, 제목에서 나와 있지만 천년왕국 끝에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 이름이 같다고 해서 곡.마곡 전쟁, 그 전쟁이 아닙니다. 아마겟돈 전쟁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 전쟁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분들은 이 전쟁을 그러한 전쟁과 같은 전쟁으로 보는 시각들이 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은 사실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전쟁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들은 어, 죽어서 부활체로, 영생체로 어, 천년왕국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어, 이 전쟁은 누구랑 관련이 있느냐? 천년왕국의 육체를 갖고 들어간 사람. 그러니까는 이 썩는 이 물질의 몸을 갖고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해당하는 어, 그러한 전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전쟁의 장소는 어디냐? 장소. 장소. 이 전쟁의 장소는 메시아 왕국입니다. 메시아 메시아 왕국. 그러니까 아담의 나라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사는 나라는 아담의 나라, 사람의, 사람의 나라예요. 사람의 나라, 아담의 나라의 마지막 전쟁은 아마겟돈이었죠. 그러나 이 천년, 마지막 끝에 있는 곡.마곡 전쟁은 메시아 왕국에서 일어나는데 어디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어디서 보시냐? 사랑하시는 성을 공격하죠. 사랑하시는 성은 새 예루살렘 성을, 아니야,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 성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전 세계 전쟁, 마지막 세계 전쟁이지만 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메시아 왕국에서 있는 전쟁이다. 그러면 이 전쟁에 또 참전국은 어떤 것인가? 참전국. 앞에서 살펴봤던 전쟁들을 살펴봤던 틀에 맞춰서 지금 보는 것입니다. 이 참전국을 보면은 땅에 사방 백성이라고 나와 있어요. 사방 백성. 자, 계시록 이십 장 자, 팔 절에 보면 땅의 사방 백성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그러니까는 땅의 사방이니까 세계전쟁이죠. 세계전쟁인데 이상한 게 있어요. 아마겟돈 전쟁을 할 때는 사단이 그 온 천하의 왕들을 불러 모아서 전쟁을 하죠. 그러니까 각 나라, 나라의 나라의 통치자들, 왕들을 불러서 전쟁을 하는데 여기는 땅의 사방 백성이래요. 그러면은 왜 여기서 백성이라고 나왔을까요? 저는 아마도 이렇지 않을까 싶어요. 이 천년왕국에서 이 왕은요, 누가 하냐? 영생의 몸을 갖고 있는 영생체들이 왕노릇 할 거예요. 왜? 주님과 함께 어, 그 철장 권세를 가지고 왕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생의 몸을 가진 사람들이 왕노릇 할 거란 말이에요. 영생체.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는 다윗이 왕이 되죠. 직접 어, 다윗이 왕이 돼요. 그 다음에 각 나라에서도 그 각 나라마다 복음이 들어갔으니까 한 사람이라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떤 그러한 사람들이 영생체 가운데서 각 나라, 그러니까 메시아 왕국에도 각 나라들이, 이방 나라들이 있으니까 그 나라를 통치하는 왕권을 가진 자들은 전부 다 영생체, 영생체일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생체들은 사단의 미혹에 빠지지 않아요. 이들은 마지막 끝에 미혹에 이끌리는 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들은 미혹될 리가 없지요. 누가 미혹될까요? 육체를 갖고 있는 천년왕국에서 태어난 후손들, 혹은 씨로 들어간 백성들, 이런 사람들일 거예요. 그러니까는 천년 동안 그 거의 죽지 않고 태어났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 이 백성, 이, 이 저기 땅의 사방 백성들이 전쟁에 끌려 나왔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수라는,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수, 그러니까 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이 많은 수를 누가 낳았을까요? 천년왕국에 육체를 갖고 들어간, 씨로 들어간 사람들, 백성으로 들어간 사람들, 그 사람들이 들어가서 천년 동안 번성한 씨가 바다의 모래만큼, 그러니까 전쟁터로 끌려 나온 사람만 해도 바다와 모래같이 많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 땅의 사방 백성들이 이, 이 전쟁, 그러니까 참전국이라고 따로 나와 있지 않지만은 이 백성들이 어, 전쟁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천년왕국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교사가 되어서 복음을 들고 전 세계로 나갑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런데 거기서, 거기에서도 그들은 마지막 복음을 듣고도 이 구원의 기회를 놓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 참 안타까운 것이죠. 어쨌든 그 복음 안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이 사단의 미혹에 이끌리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전쟁의 목적은 또 무엇일까요? 자, 전쟁의 목적은, 자, 이 전쟁의 목적도 참 애매합니다. 어떻게 저는 이 전쟁의 목적을 정해봤냐면 선과 악의 대결입니다. 선과 악의 대결로 싸움을 붙이는 전쟁이에요. 자, 목적이 좀 애매하죠? 자, 중요한 것은 이 사단이 땅의 사방 백성들을 끌어와서 사, 싸움을 붙여요. 싸움을 붙여. 그냥 선과 악. 자, 제가 왜 선과 악이라 하냐면요. 이 선은 착한 일의 선이 아닌 거 아시죠? 우리는. 선은 성경에서 말하는 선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이에요. 믿는 자들. 믿는 자들. 그 다음에 악은 뭐예요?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예요. 불신자. 그러면 이 전쟁의 목적은 뭐냐면 신자와 불신자 간의 대결인 거예요. 땅의 사방 백성들을 끌고 왔어요. 신자와 불신자 간의 마지막 전쟁인 거예요. 최후 전쟁이에요. 선과 악의 대결로 싸움을 붙이는 최후 전쟁이에요. 최후. 최후. 자, 그러면 역사상 이 최후 처음 싸움이 어디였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여자와 뱀의 싸움이 시작되었어요. 자, 이 전쟁은 무슨 전, 무슨 전쟁이냐? 신자와 불신자라고 그랬는데 성경에서 말할 때 이 전쟁은 어, 그때부터 선과 악의 싸움이었고, 어, 창세기 사 장에 오면은 가인이 아벨을 죽여요. 가인과 아벨의 싸움이 등장을 하죠. 선과 악의 싸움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다른 말로 무슨 말이에요? 신본주의와 신본주의와 자, 인본주의의 대결이에요. 마지막 싸움이에요. 여자와 뱀으로부터 시작된 이 싸움, 창세기 사 장에서 가인과 아벨과 가인의 이 싸움이, 이 시작, 싸움이 결국 끝에 이 마지막에 신자와 불신자, 신본주의와 인본주의의 마지막 싸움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을 저는 어디에서 자, 볼 수 있냐면 그러니까 이 마지막 전쟁은 어, 나라와 나라 간의 싸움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나라와 나라 간의 싸움이 아니라 신자와 불신자 간의 싸움이다. 그럼 여기에서 어디에서 제가 이걸 볼 수 있냐면은 자, 공격 대상에서 볼 수 있어요. 자, 원 공격 대상을 보면 첫 번째가 뭐냐면 사랑하시는 성이에요. 사랑하시는 성. 두 번째는 성도들의 진이에요. 자, 계시록 이십 장. 어, 사랑하시는 성과 성도들의 진을 보면 계시록 이십 장 구 절에 보면, 자, 그러면 이 사랑하시는 성은 어디예요? 예루살렘 성이에요. 사랑하시는 예루살렘 성이에요. 그 다음에 이 성도들의 진은 뭐냐면 예루살렘 성을 제외한 모든 지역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여러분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왜 예루살렘 성이냐면 이 예루살렘 성에 누가 사는 거냐? 영생체들이 사는 장소예요. 영생체들. 영생의 몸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는 일 차, 이 차, 삼 차 부활한, 음, 변화되고 부활한 그, 어, 휴거된 무리들, 휴거됐던 사람들, 그러니까 휴거된 사람들만, 휴거 일 차, 이 차, 삼 차 휴거된 사람들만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천년 동안 살아나지 못한 사람 천년왕국에 들어가지 못해요. 휴거된 사람들, 영생체 몸을 갖고 들어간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 살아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에 예루살렘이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예루살렘이 여기 있어요. 자, 예루살렘이 여기 있는데 예루살렘 성은요, 공간이 전 세계에 비할 때는 좁아요. 그러나 영생체들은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 왜? 구약 때부터 부활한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 공간에 다 예루살렘 성의 영생체들은 다 살아요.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그 존재는 뭐냐면 영생체들의 이 땅의 현주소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우리가 현주소가 있고 고향이 있잖아요. 현주소가 고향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천년왕국에서도 영생체를 가진 사람들은 고향은 어디냐? 하늘이야, 하늘. 하늘. 이미 저 하늘과 공유하는 사람들이야. 왜? 시공을 초월하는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간을 초월하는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이 한정된 장소에서 다 들어가 살 수 있어요. 시공을 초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생체를 가진 사람들은 전부 다 예루살렘 성 안에 살아요. 그러나 예루살렘 성을 제외한 밖은 전부 다 성도들의 진으로서 모든 일반 육을 가진 사람들이 사는 동네예요. 성도들의 진이에요. 전 세계가 예루살렘 성을 제외한 전 세계가 성도들의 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전 세계 가운데서 성도들이 있고 맨 초창기에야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한 사람이 천년왕국에 들어갔지만 결국 끝에 가서는 안 믿는 불신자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그랬죠. 후손들 가운데서.
천년왕국이나 저의 그 휴거 강의를 제대로, 어, 아니, 제대로가 아니라 들어보지 못하신 분들은 역시 지금 강의도 조금 이해하시기 어려우세요. 제가 천년왕국이나 휴거에서 다뤘던 그런 말씀들을 끄집어내는 거기 때문에 어, 더 여러분들이 휴거나 천년왕국에 대해서 좀 더 제대로 좀 공부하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책이나 또, 어, 재생 목록의 그러한 영상들을 통해서, 어, 공부를 하셨으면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성도들의 진, 성, 어, 서, 여기에서 어, 뒤로 갈수록 불신자들이 생기기 때문에 전 세계가 신자들이 생기고 불신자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누구 가운데서? 태어난 후손들 가운데서. 그러니까 초반에는 믿는 자들이 들어가지만 뒤로 갈수록 태어나는 후손 가운데서 불신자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년왕국에 불신자가 들어간다, 이건 아니에요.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한 사람들이 들어가요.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한 사람들이 들어가요. 최후의 몸의 구원을 받고. 그러나 들어가서 들어가는 사람들이 그들을 통해서 태어난 후손들 가운데서 불신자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들이 바다 모래와 같이 사방 백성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지막 전쟁에서 신자와 불신자, 신본주의와 인본주의 전쟁이라 그랬죠. 근데 이들이 공격을 해요. 어디까지 공격을 해요? 사랑하시는 성까지 공격을 해요. 감히. 굉장히 무모한 거죠. 아마겟돈 전쟁도 이 예수님과 함께 싸우겠다고 천하의 왕들을 끌고 들어가서 전쟁을 하는 것도 무모한 일이었어요. 굉장히 무모한 짓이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끝에 이 예루살렘 성을 진을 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시는 성과 성도들의 진을 다 진을 쳐요. 그 진친 대상들은 누구일까요? 불신자들인 거예요. 그러나 전 세계에서 진을 쳐서 전부 다 포위당한 사람들은 누굴까요? 신자들이에요. 마지막 싸움은 이렇게 선과 악의 싸움, 신자와 불신자, 신본주의와 인본주의, 이들의 마지막 싸움이 곡.마곡 전쟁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천년왕국, 천년이 차이까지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났는데 그 가운데서도 전체 성도들의 진과 이 성을 쌓을 만큼 마지막 끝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바다와 모래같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미혹에 이끌려서 이 마지막 전쟁터로 끌려 나온다는 걸 생각할 때 어마어마한 전쟁이에요. 이 마지막 곡.마곡 전쟁은 우리가 이 땅에서 생각하는 그러한 전쟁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규모가 큰 전쟁이에요. 그러, 그러한 반면에 얼마나 또 안타까운가요? 천년왕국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가운데서도 복음이 전해지는데 그 가운데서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이것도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요, 정말 축복 가운데 축복이에요. 지금도 전 인류가 사십 퍼센트가 구원을, 복음을 듣지 못했대요. 전 세계에 이 민족들이 칠천 종족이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했대요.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기적이에요. 기적.
그것도 어떤 기적이냐? 은혜의 기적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이 저의 채널 이 영상을 듣는다는 것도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그분의 자녀가 됐다는 것도 축복이지만 천년왕국에 가서도 메시아께서 함께 사시는 이 나라에서도 마지막 끝에 이러한 전쟁이 있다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들은 이 사랑하시는 성, 그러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영성체들이 사는 정말 공격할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대상들까지도 이렇게 진을 치고 있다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요? 그리고 사단은 자기의 운명을 알아요. 이제 자기가 끝이라는 걸 알아요. 마지막이라는 걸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덤비는 거죠. 그러나 이 전쟁은 어떻게 해요? 진을 치고 싸움을 시작하려고 요이 땅 하는데 어떻게 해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옵니다. 불, 불, 불. 불이 내려와서 진을 치고 있는 그 모든 대상들을, 불신자들, 인본주의들, 이들을 완전히 다 불태워버려서 완전히 이 전쟁을 초반에 진압을 해버리고 그의 왕조 뒤에서 싸움을 붙이는 거죠. 무모하게 싸움을 붙이는 거라고요. 목적이. 질 걸 알면서, 이제 자기의 끝이 되는 걸 알면서 마지막 끝에 무모하게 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이끌고 싸움을 붙이는 이 전쟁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천년왕국에서 영생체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모두 이 전쟁을 천년왕국에 들어간다면 우리는 이 전쟁을 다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영생체를 가진 우리들과는 상관이 없죠. 누가 불안해요? 후손들이 이 전쟁에 휘말리고 미혹에 이끌, 그럴, 이끌려갈 그럴 확률이 많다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면 이 전쟁의 결론을 좀 봅시다. 결론. 자, 결론. 자, 이 전쟁은요. 이 전쟁은 제가 부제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왕조 사단이죠. 사단의 최후 심판이에요. 이건 뭐예요? 하늘 반역 사건. 하늘 반역 사건. 자, 이것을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어, 처리하시는, 집행하시는 하늘 반역 사건, 이 사건을 어, 집행하시는 마지막 하나님의 최후 심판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것을 좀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물질세계에 들어와서, 물질세계에 들어와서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지나서 삼 장에서, 삼 장에서 사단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시, 어, 반역 사건은 여기서 일어났습니다. 창세 전에. 여기서 반역 사건이 일어났지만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유예시켜놨죠. 심판 끝에까지 유예시켜놨어요. 그리고 물질세계예요. 시간의 세계, 물질세계, 창세기 삼 장에서 사단이 들어오면서 물질세계가 시작됐어요. 그리고 이제 시간의 세계가 끝나고 마지막 끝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하늘입니다. 하늘. 자, 하늘인데 여기가 하늘 천국이죠. 여기가 천국이에요. 하늘 천국. 하늘 천국인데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입니다. 끝나기 전 하나, 둘, 셋. 여기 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서 여기서 누가 나가느냐? 사단이 나가요. 어디로요? 유황불못으로. 유당, 유황불못으로 들어가므로 최후 심판을 받습니다. 자, 그럼 이거 물질세계인데 물질세계가 시작하면서 사단이 들어와서 물질세계가 종료되면서 사단이 유황불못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심판이 마지막 심판이 집행되고 나서 물질세계는 끝났습니다. 끝나는데 자, 여기가 천국이잖아요. 천국의 모델하우스라 에덴 동산은 여기가 지금 에덴, 에덴, 에덴인데 이 에덴은 천국의 모형이에요. 천국 모형. 자, 이 모형을 보여주셨는데 이 에덴이 여기는 이제는 새 에덴이 됐죠. 새 에덴. 새 에덴. 여기 사단이 들어옴으로 물질 세계가, 물질 세계가 물론 일 장, 이 장을 지나서 오지만 시작이 되고 물질 세계가 끝나면서 성경 마지막 끝에 삼 장을, 두 장을 남겨놓고 세 번째 전장에서 사단이 나가면서 물질 세계는 끝이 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보는 여기 계시록 십구 장, 십구 장 이십 절에서 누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심판받았죠. 그래서 여기서 최후 심판이라고 말하지만 진정한 최후 심판은 여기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최후 심판이라고 하는 분들은 어떤 사람들이 계실까요? 무천년주의자들이겠죠. 천년왕국을 인정하지 않는 분들. 그래서 여기에 마지막 곡.마곡 전쟁을 여기 있는 아마겟돈 전쟁 혹은 아마겟돈 전쟁 직전에 있는 에스겔 삼십팔 장 곡.마곡 전쟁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것이죠. 그 천년왕국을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이라든가 또 무천년주의라든가 이러한 분들이 같은 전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런데 진정한 최후 심판은 계시록 이십 장 사단이, 진정한 사단 이 왕초 대장이 유황불못에 들어가면서 최후 전쟁, 최후 심판은 끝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마겟돈, 아니 아마겟돈이 아니라 천년왕국 끝에의 곡.마곡 전쟁은, 곡.마곡 전쟁은 하늘에서 있었던 반역 사건, 유예시켜놨던 그 사건을 마지막으로 최후의 심판하는 사단의 최후 심판, 하늘의 반역 사건을 최후 사건, 이, 이 사건을 집행하는 전쟁이 바로 천년왕국 끝에 있는 아마, 곡.마곡 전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겟돈 전쟁이 곡.마곡 아니에요. 여러분 의외로 에스겔 삼십팔 장 전쟁을 이 천년왕국 끝에 있는 곡.마곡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러나 요한계시록은 순서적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누누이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이 물질세계, 천년왕국 이 물질세계에서 끝나는 마지막 전쟁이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최후, 마지막 이 하늘 반역 사건을 유예시켜놨던 그 전쟁의 심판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기억하시고 전쟁을, 마지막 때 전쟁들을 잘 분별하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시면 또 좋아요, 구독, 또 이 마지막 때 말씀을 사모하시는 분들에게 채널 어, 소개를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